오늘은 제가 다녔던 ECC 신주쿠 어학연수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본 어학연수 고민 중이면 참고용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원 첫인상. 처음 갔을 때는 막 빡세다거나 스파르타 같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전반적으로 차분하고 조용한 분위기였고 공부하러 오는 공간이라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저는 오전반이라서 수업은 9시 20분부터 12시 40분까지 하루 종일 학원에 묶여있는 구조는 아니고 집중해서 끝나는 방식이었습니다. 상급반 기준으로 반은 총 7명이었고 중국, 대만, 홍콩, 이스라엘, 한국 학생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다들 일본어에 엄청 불타는 분위기라기보다는 부모님이 보내서 온 느낌이 강했고 전반적으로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원해서 온 케이스라 말도 많이 하고 질문도 많이 했고 그래서인지 반에서 제일 수다스러운 편이었습니다. 수업 방식 자체는 한국 어학원이랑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문법 배우고 연습하고 말해보는 구조 거의 비슷했고 국적만 다른 느낌이었어요. 주 5일 수업인데 월목이랑 화수금은 선생님이 달랐습니다. 월목은 교과서 위주라 좀 차분했고 화수금은 참여를 많이 시키는 수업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숙제랑 시험, 발표가 많았습니다. 일본 인터넷 기사 요약 발표, 교과서 주제랑 제 일상 경험을 엮은 발표도 있었고 수업만 듣고 끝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수업은 전부 일본어로 진행됩니다. 선생님들이 어려운 표현은 안 쓰고 정말 이해되게 설명을 해줘서 못 알아듣겠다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귀가 확 트인다는 느낌보다는 아, 알아듣게 말해주는구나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레벨 테스트는 개강 한 달 전에 줌으로 화상 테스트를 봤어요. 시험이라기보다는 대화 느낌이었고 자기소개랑 왜 ECC를 선택했는지 같은 아주 기본적인 질문만 했습니다. 얼마나 화려하게 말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말할 수 있는지만 보는 느낌이었어요. 단기 3개월 코스 기준으로는 중간에 반이동이 없었습니다. 장기 과정은 중간 기말고사 기준으로 반을 다시 편성하는 구조 같았어요. 학원 안에서 일본어를 쓸 기회는 솔직히 본인 하기 나름이에요. 쉬는 시간이나 학원 끝나고 친구들이랑 밥 먹으면서 쓸 수는 있지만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기회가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학원에서 좋았던 점을 말해보자면 다 같이 하는 이벤트가 있어서 어학연수 온 느낌은 확실히 났어요. 등산이나 볼링, 도쿄 일루미네이션 투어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공부 내용만 보면 이 정도는 한국에서도 혼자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숙제랑 시험, 발표는 많았지만 난이도가 엄청 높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 ECC 신주쿠는 일본어를 처음부터 만들어주는 학원이라기보다는 이미 어느 정도 일본어를 해본 사람이 생활하면서 감을 유지하고 부족한 디테일을 채우는 데 잘 맞는 곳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일본어 베이스가 있는 상태라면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